OSEN 는 잠실, 박준영 기자, LG 트윈스 박용택 39, 이 통산 최다 안타 신기록을 달성한 가운데 LG가 타선의 대폭발로 역전승을 만들었다. LG는 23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열린 2018 신한은행 마이카 K BO 리그 정규리그 롯데 자이언츠와의 경기에서 18에서 8로 역전승을 거뒀다. 이로써 LG는 위닝 시리즈를 확보, 시즌 43승 34패를 만들었다. 반면 롯데는 2연패를 당하면서 시즌 33승 1무 38패가 됐다. 경기 종료 후 LG 선수들이 최다 안타 신기록을 달성한 박용택에게 축하 세리머니를 하고 있다. soul1014@osen.co.kr 박준영 기자.